소청제 왕지는 나무 사만다 못다나 몸미가 마리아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나 몸미가 마리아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미가 마리아 사바하 용왕대성사 유령막측 시변난사행 풍운허공기시구태고 인간사시 순서의 불실 만물함경리 잠영이그야 수정보공상정양오경금계와 업문중년 겸비지조 지지신 영상회상 진수서가 지부촉수 팔관지계율법보고조지 가사고개의원부종 시운이 금월금일 건설정손 공양지 용왕 변정권속 서기자감 국적미생 참사용왕궁 부광항년안표 일신선진 삼청나무 이신봉생 권영은적 실부 수인 태비보살 지자비 외헌용왕 지위 맹수불부처호타 호계위대용왕 비로 파괴용왕 비장법보 사갈라 용왕 운능묘동용 광덕예가룡 왕영구해광 용왕묘음 대성용왕 무열례 용왕난타 용왕 아나바달바 용왕 미사나 용왕 마나사 용왕 우발라 용왕 동해광년용왕 남해광미용왕 서해광덕용왕 북해광양용왕 시방법계 강화천택대소지처 제대용왕 변정건성유원 승산불유 강림도량허야 금일수차공양 용명신역 묘난측 조화풍운 찰나간 진봉열의 의미에 촉항어작부인간 고하이신 김영정내. 나무 동방만을 세계유리 광명문삼불 나무 청정 광명문수 사리보살 나무 무상광명늑광보살 나무 동방제도 내탁천왕 나무 남박비류득차천왕 나무 서방비류박자천왕 나무 목방비시문 천왕 나무 대선용왕 나무 원본용왕 나무 자금산용왕 나무 지백용왕 나무 질금산용왕 나무 수미산용왕 나무 마하바선용왕 나무 가료다용왕 나무 노부바선용왕 나무가치용왕 나무 군신용왕 나무 선주용왕 나무 정목용왕 나무 근지용왕 나무 분심용왕 나무 비류용왕 나무 자질용왕나무 성금산 용왕나무 주정용왕나무 월각산 용왕나무 정백용왕나무 사갈라 용왕 나무 화정용왕나무 수선용왕나무 덕차용왕 주활아우바다제 인내 삼만다주 유마지주 유비남 살파약제거두니소 그두인소안우 타제 삼약삼불타 두주 두류 그제 그제 바가 바가자 사바 송청일제 청용지런 옴나비 사바야 바하레 타라마다라훔 소청제용왕지는 나무사만다 못다나 못미가 마리아 사바 옹극그여 울릉 사바 홍극그여 울릉 사바 옹극그여 울릉 사바.